인삼의 상식을 깰 만한 수삼 재배 기술이 등장했습니다. 육 년은 걸려야 상품성이 보장되는 수삼을 사 개월 만에 생산하고 이제는 뿌리가 아닌 잎과 줄기 모두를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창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온실 속에서 피어난 새파란 잎들, 바로 인삼입니다. 오직 물과 양분, 햇빛으로만 수경재배가 이루어지고 병충해가 없기 때문에 약을 칠 필요도 없습니다. 농촌진흥청의 이 인삼 환경 조절 온실은 최첨단 아이티 기술을 적용해 청정 인삼을 길러내고 있습니다. 자동으로 적절한 양의 빛과 물, 영양분을 공급하고 온도와 습도 등 인삼에 알맞은 최적의 환경을 조성합니다.
수경재배 기술이기 때문에 한 곳에서 어, 연속해서 생산할 수가 있고, 또 연중 소비자들이 원할 때 가장 질이 좋은 그런 수삼을 계속해서 생산해서 공급해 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수경재배 인삼은 토양에서 뿌리만 생산되던 일반 인삼과 달리 줄기와 잎까지 함께 상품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수삼 잎은 식용으로 쓰는 뿌리 부분보다 사포닌과 비타민 등의 영양 성분이 더 많습니다. 또한 무엇보다 오랜 시간 재배해야 하는 인삼을 불과 몇 개월 만에 상품성 있는 수삼으로 탄생시킬 수 있습니다. 이십 그램짜리 수삼 재배 기간을 일 년에서 사 개월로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즉 일 년에 세 번까지 생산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엘이디 빛을 이용해 수삼을 재배하는 식물 공장입니다. 이곳 역시 자동으로 빛과 온도, 물의 양, 바람까지 조절합니다. 또 엘이디 조명 색깔에 따라 또는 빛을 쬐어주는 정도에 따라 수삼의 특정 성분을 높이거나 낮출 수 있습니다. 당연히 청정 수삼을 통한 매출은 증가했습니다. 수삼 잎이 샐러드와 화장품, 음료수 등에 쓰이면서 지난해 매출 실적은 오십사억 원에 달했습니다.
굳이 육년근을 섭취하지 않고 전년근이지만 인삼의 잎까지 활용을 해서 이렇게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인삼잎을 활용해서 다양한 그 요리라든지 식품, 재료 어, 그런 걸로 활용할 수가 있죠.
이제 남은 과제는 일반 농가로의 기술 이전을 통해 사업화를 더욱 확대하는 것. 더 좋은 품질의 인삼을 더 빠르게 재배할 수 있게 됨으로써 농가 소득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